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나 혼자만 레벨업 그림자 업데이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그림자에게 무기를 이제 껴줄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. 이 무기를 끼는 것을 직접 보여드림으로써 어떻게 제작을 하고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를 말씀드린 이후에 바로 이 그림자 무기를 만드는 우선순위와 우선순위로 사용하면 좋은 조합들을 성진우 모드와 헌터 모드로 나눠서 정리해 드릴게요. 이 한편으로 여러분들은 그림자에 관련된 모든 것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카이셀이나 어금니를 들어가 볼게요. 어금니는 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카이셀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아래쪽에 이 무기가 보이실 텐데 지금 무기가 만들어져 있지 않은 상태고 이 상태는 만들어져 있는 상태죠. 요걸 클릭해 보시면은 아래 보시는 것처럼 그림자의 잔향이라고 해서 획득 경로로 제작이 들어가 보시면 기존에 갖고 계시던 이 그림자의 흔적을 활용해 가지고 이십 개를 들여서 기본적인 명함이라고 하죠. 한 장을 뽑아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개를 하면은 총 그림자의 흔적이 백 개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상금 만화석, 이건 게이트에서 얻는 건데 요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재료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요 상태에서 제작을 뒤로 누르시면은 다시 원래 있었던 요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시고요. 그 다음 카이셀 들어가서 이렇게 누르시면 뭐 골드는 적게 들어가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무기가 만들어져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. 이 스킬이라는 부분인데요. 이 스킬의 왼쪽과 오른쪽에 있어요. 이 왼쪽은 기존에 있었던 그림자가 갖고 있는 능력치가 새로 생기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능력치의 데미지가 올라가는 방식입니다. 지금 제가 새로 생기는 것과 데미지가 올라가는 방식이라는 걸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렸는데, 뭔가가 새로 생기는 친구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보면 이그리트 같은 경우죠. 이그리트는 지금 기본적인 속성이 요 앞에 있는 것들이에요. 보시면은 뭐 공격력이 증가하는 것과 그 다음에 출혈이라는 게 원래 있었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최대 에이치피 대비해서 고정 데미지를 주는 거라 매우 좋은 효과죠. 근데 이거와 전혀 다른 스킬이 생겨요. 바로 이 행동정지 마비라는 스킬이 이 무기를 갖게 되면 생깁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를 먼저 중간에 잠깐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선적으로 무기를 강화해야 되는 친구들 중에서 요런 특수한 능력치가 새롭게 생기는 친구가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스킬이죠. 요거와 비슷한 느낌을 하나 말씀드리면 쌍칼이 있어요. 이 쌍칼 같은 경우도 기존에 있는 거는 이런 특수한 능력치가 없이 거의 대부분 다 데미지입니다. 이런 데미지와 스스로 강력해지는 효과인데 바로 이 특수 스킬로서 기절이라고 하는 행동 불가 스킬이 생깁니다. 이 행동 불가 스킬은 마비와 기절이라는 두 가지가 있고요. 두 가지는 차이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가 보던 거는 이 카이셀의 무기를 만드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카이셀에 들어가서 무기를 활성화 시켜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무기가 나왔고 왼쪽에는 어떤 스킬이 생기거나 기존의 것이 강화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강화되는 부분에서 카이셀을 보면은 피해량이 팔백오십사 퍼센트나 됩니다. 거의 일반적인 스킬들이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좀 강한 친구가 쌍칼이거든요. 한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의 데미지예요. 근데 카이셀은 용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예요. 팔백은 거의 두 배입니다. 그래서 이 그림자 자체로도 딜링을 뭔가 해준다면은 이 카이셀이 나쁘지 않죠. 지금 기본적인 공격력도 칠백 대, 육백 대 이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기존에 있었던 스킬 자체에도 마비와 공격력 증가가 있고, 이 상태에서 공격력 증가가 팔백오십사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아까 지금 행동 불가에 관련된 스킬을 제가 다 보여드렸다고 보시면 되는데, 기절과 마비를 통해서요. 그래서 카이셀 자체도 굉장히 괜찮은 캐릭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오른쪽에 있는 I 표시, 인포메이션 표시는 뭐냐면 이 그림자 단일적인 특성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친구 자체, 그림자 자체가 카이셀은 매우 강력한 딜을 넣는데 보스에게 주는 피해량 자체도 증가해요. 그렇기 때문에 보스에게 뭔가 추가적인 딜을 더 넣는다면은 카이셀을 쓰는 것도 괜찮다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, 이그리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눌러주시면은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이건 이그리트만 증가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그리트가 크리티컬이 터졌을 때 더 강한 데미지를 넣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쌍칼 같은 경우도 클릭해 보시면은 쌍칼 스스로의 공격력과 관통력이 올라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캐릭터 전체, 뭐 성진웅 그리고 헌터 전체에게 적용되는 게 아니니까 혹시 착각하지 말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상 어, 곁다리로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이 순위, 삼 순위로 아, 이런 그림자가 어떤 능력치를 추가로 가져서 더 강한 데미지를 넣는구나, 더 강한 크리티컬을 넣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사실상 요 왼쪽에 있는 스킬을 중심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제작하는지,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, 그 다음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를 간단하게 개괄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께 이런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글은 제가 아래쪽에다가도 링크로 달아놓을 거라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문서로 보고 싶으시거나 영상의 소리를 듣기 좀 힘드시면은 이런 문서적인 부분으로 체크하셔도 돼요. 자, 그림자 무기의 우선순위를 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우선순위부터 하나씩 여러분들께 살펴볼 건데, 일단 제 결론은 이제 웹툰에서 나오는 근본 캐릭터들 위주로 맞추시면 됩니다. 이그리트, 케르베르, 그리고 아이언, 이런 캐릭터들로 일단 맞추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림자는 장군 이후에 이런 무기를 만드는 게 가능해진다라는 거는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원래 큰돌이라는 캐릭이 지난번 그림자 추천 영상에 장군 우선순위로 들어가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일단 성진우의 암바일이라고 하는 바일 슬래시 암속성을 많이 활용할 수 있고요. 아래 적혀 있는 것처럼 그림자의 권능, 그러니까 가장 앞에 장군으로서 작용하는 걸로는 큰돌도 여전히 의미가 있습니다. 왜냐면은 공격력 계수나 방어력 계수 등의 그런 헌터별 성격에 영향을 받지 않고 데미지 자체를 뻥튀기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그림자 무기의 성능을 보자면은 새로운 능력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딜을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. 그래서 무기를 우선 개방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신규 유저분들이나 기존 유저분들, 특히 재료가 부족하신 분들은 굳이 무기를 먼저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되는데, 내가 이미 키워져 있다 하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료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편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난 이미 지금 잘 사용하고 있다 하면은 명함 딱 한 장 정도 무기를 만들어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. 무기를 만들어주는 우선순위는 아까 말씀드렸던 위에 이그리트, 케르, 베르, 아이언이지만 결국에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그 캐릭터나 또는 이게 이제부터는 나혼렙이 특정 컨텐츠에는 특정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성이나 아니면 특정 그림자를 사용하는 이렇게 뭔가 특수한 능력치들 또는 특수한 상황에 맞는 그런 맞춤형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일단 쓸 때 범용적으로 쓸 수 있게 기본적인 어, 명함 정도 하나씩 한 장 정도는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방향성을 그렇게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위에서 결론 내린 이그리트, 케르, 베르, 아이언은 그런 거와 무관히 범용성 있게 훨씬 더 높은 활용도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일단 추천 영웅으로 이그리트를 보면 아까 보셨죠? 마비라는 새로운 능력치가 생기는 거 보여드렸고, 베르 같은 경우에는 이 단죄라고 해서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여기 지금 왼쪽 아래에 장군이 되고 무기를 오픈해서 생기는 부분이 아니라 아무것도 강화하지 않아도 기본적인 그림자는 네 개의 스킬을 갖습니다. 근데 그 네 개의 스킬 중에 이미 있어요. 이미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요 스킬을 얻기 위해서 얘를 장군을 간다던가 아니면 얘의 무기를 개방한다던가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이 친구는 베르는 받는 피해량 증가라는 것 때문에 자주 사용이 돼요. 자주 사용이 어차피 될 거기 때문에 그냥 무기를 만들어주는 거지 얘가 무기가 좋아서 만들어주는 건 아닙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케르도 마찬가지입니다. 받는 피해 증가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스킬이 열렸을 때 이미 생겨요. 그러니까 강화를 하나도 하지 않아도 이 연소라는 효과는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케르도 그렇고 베르도 그렇고 특정 상황에서 쓰기 때문에 그림자의 권능, 그러니까 가장 앞자리에 놓는 친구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은 뭐 장군을 만들어주는 것도 좀 후순위로 가셔도 되고요. 그 다음 무기를 만들어주는 것도 좀 후순위로 가셔도 됩니다. 어차피 그 그림자 쫄따구로 쓸 때 이 받는 피해 증가를 넣어주는 용도인데 이거는 강화를 안 해도 되니까요. 다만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자주 사용이 되기 때문에 조합적으로 어차피 들어갈 거 조금이라도 더 좋은 데미지를 내자 라는 의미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지, 사실상 장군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우선순위는 큰돌과 이그리트 뭐 이런 것처럼 어, 큰돌 이그리트처럼 가장 앞에 있는 그림자의 권능을 얻기 위해서 쓰는 게 더 큰 겁니다.
그 다음 아이언 역시도 이 방어력을 깎아주는 부분인데 이거 역시 기본적으로 하나도 강화하지 않아도 이 네 가지 안에 속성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. 다만 아이언은 조금 달라요. 아이언은 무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무조건 좋습니다. 그래서 장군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영역이 딱 생기는데 그 안에 그림자들이 슈퍼 아머가 발동돼요. 그리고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소멸되는 속도가 느려지고 슈퍼 아머가 있기 때문에 보통 무슨 어 포효 같은 걸로 날아가거나 이런 상황도 좀 발생하거든요. 그러면 스킬이 끊기게 되는데 그 스킬이 끊길 일이 없어집니다. 그 다음에 그림자 스킬 피해량도 증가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어 장군을 만들어서 그림자 무기를 껴주면은 훨씬 더 좋은 캐릭이 되죠. 그냥 방어력 감소 외에 추가적인 스킬이 굉장히 좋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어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. 결론적인 구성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성진우 모드는 그림자 밝기로 방어력 감소가 충분하기 때문에 아이언이 빠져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그리트, 베르, 케르를 쓰고 있습니다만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그 변형을 생긴다고 하면 이그리트는 지금 치명타율이 올라가잖아요. 그죠? 요런 부분인데 만약에 내가 불속성의 헌터들을 뭐 데리고 가서 조금 더 데미지에 고점을 내고 싶다 그러면 성진우는 공격력 계수기 때문에 공격력 계수를 올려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치명타 피해량을 올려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화속성 무기를 들어서 코어 데미지를 올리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가장 앞에 이그리트 대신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쌍칼 같은 경우를 집어넣어서 공격력 계수 자체를 올릴 수도 있고요. 치명타에 관련된 걸 올리기 위해서 아니면 또는 궁극기에 관련된 것들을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카이세를 앞에 써줄 수도 있고요. 코어 공격을 올릴 수 있기 위해서 어, 그런 경우라면은 어금니를 올려줄 수도 있는 겁니다. 다만 지금 제가 여기 적어놓은 이 금색으로 적어놓은 부분은 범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것만으로도 현재는 충분한 고점과 모든 컨텐츠를 끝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막 컨텐츠가 나와서 파밍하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사용하셔도 충분하다, 그리고 충분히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런 어, 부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글로 적게 되면 도대체 그래서 뭘 하라는 거야? 라는 우선순위에 헷갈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말로 설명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헌터 중, 헌터로 사용할 때는 이그리트 넣고 케르 넣고 아이언을 넣어요. 여기서 지금 베르가 빠졌잖아요. 베르가 어떻게 보면 근본일 수 있는데 왜 베르를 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지금 보시면은 받는 피해량이 베르를 넣으면 이십 초간 증가를 합니다. 근데 케르 같은 경우에는 이 받는 피해량이 무한대요. 그래서 하나를 사용해 준다고 하면은 받는 피해를 무한대로 써줄 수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삼 초마다 추가적인 공격력이 들어갈 수 있는 요런 부분을 사용해 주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해서 한 명을 뺀다면은 어 위에 있는 캐릭터를 빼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난 아이언보다 지금 베르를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베르는 일단 이번에 개미 스토리가 진행되고 있고 좀 더 웹툰에서도 근본이기 때문에 베르를 썼어 하시면은 계속 베르와 케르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아이언을 굳이 안 넣고요. 왜냐면 반각 같은 경우에는 십 초 정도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십 초 쓰느니 나는 데미지 받는 피해량 오 퍼센트를 이십 초 동안 받겠다 라고 생각하고, 데미지나 여러가지 면에서 아이언은 거의 딜이 없는데 베르는 베르 자체의 딜량도 좀 존재하기 때문에 요걸로 쓰는 게 낫겠다 싶으시면은 베르케르를 여전히 쓰시면 돼요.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베르케르를 기본으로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헌터를 쓸 때는 한 명을 빼주고 거기에 아이언을 넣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불속성의 헌터 조합 같은 경우에는 베르 같은 경우가 이제 그 불속성에 관련된 친구들은 전부 다 공격력 계수란 말이에요. 그런 부분에 영향을 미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베르를 가장 앞에 넣고 뒤에 케르 아이언 이런 식으로 넣어준다면은 또 더 높은 고점을 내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은 변형으로 생각해 주시고, 일단 기본적으로 이그리트, 베르, 케르, 아이언 이렇게 네 명을 여러분들이 장군을 만드신 다음에 무기를 열어두시면은 어떤 조합으로도 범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랫부분은 제가 성진우가 화속성 무기를 들어서 코어가 필요하다면 어금니를 그림자의 권능, 즉 그 그림자 가장 앞부분에 배치를 해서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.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코어 능력치를 올려주는 거 외에 이 화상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. 삼 초마다 추가적인 데미지를 삼십 초 동안 주기 때문에 에이치피가 높아져 있는 그런, 어, 난이도가 높아져, 높은 그 보스들, 그러니까 어려움 난이도의 뭐 데이모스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을 처리할 때 그림자에 꺼내주는 것만으로도 추가적인 딜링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뭐 카나의 one tool 조합, 극딜 조합이면은 카이셀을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아까 카이셀에 관련돼서 공격 개수가 크다는 거 말씀드렸는데, 이 카나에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킬 중에 하나가 또 궁극기 판정이기 때문에 이 궁극기를 올려줄 수 있는 이 카이셀이라는 그림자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그 다음에 공격력 계수들이 관련이 지어져 있는 친구들이라면 쌍칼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죠. 그 다음 제가 앞부분에서 마비하고 기절을 살짝 설명을 드렸었는데, 둘 다 어떤 행동을 잠깐 멈춰서 추가적인 딜링이 폭발하게 해주는 타이밍을 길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장점은 동일해요. 보통 일반적으로 브레이크를 치고 나서 딱 이렇게 꺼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되어 있을 때 상대의 그로기 상태를 최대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런데 지금 잘 생각해 보면은 이게 이거는 실험까지 해본 건 아닌데 아마 맞을 것 같거든요. 마비 같은 경우에는 행동을 잠깐 멈추는 겁니다. 근데 기절은 해당 패턴을 스킵하는 경우도 존재하거든요. 왜를, 왜냐면은 헌터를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실 때 포레스의 얼음 보호막 같은 것들을 보셨을 거예요. 그때 하퍼를 꺼내게 되면은 하퍼는 마비입니다. 마비는 그 행동을 잠깐 멈추고 결국 계속 포레스는 얼음 보호막을 형성을 해요. 근데 우진철로 그걸 끊게 되면은 기절이거든요. 그러면 그 패턴이 일어나지 않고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뭔가 좀 우리 기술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네, 이런 부분까지도 조금 추가해놨고 두 가지를 좀 구분해서 설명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다음 뭐 싸, 어, 쌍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기절 효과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특이하죠. 이게 마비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연구할 만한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대부분 뭐 바로카도 그렇고 일반적인 웹툰에서 나왔던 근본 캐릭터들이 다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요. 그쵸? 큰돌은 사실상 근본 캐릭터라고 하긴 좀 그랬거든요. 웹툰에 있는 캐릭터가 아니었으니까. 그래서 이 근본 캐릭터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어, 키워내시는 이런 결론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나혼렙 이번에 새로 나온 그림자의 업데이트와 그림자 무기 우선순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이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, 구독하고 봐주시고요. 무료 서포터 후원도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길드 가입과 마찬가지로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쿠폰은 지금 열한 개 정도 나왔고요. 거기에 해당한 것들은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